아, 벚꽃. 어? 거미줄에도 벚꽃잎이 걸렸어. 아, 너 꽃이 너무 예쁘다. 바닥에 떨어진 거 벚꽃 노는 것 같아. 야, 고양이. 야, 얘네 뭐냐? 세 마리야, 세 마리. 아이, 너네도 벚꽃놀이 왔어? 야, 팔자 좋다. 아, 너네 뭐야?
아, 이제 벚꽃 묻었어.
에, 벚꽃 묻었다. <laughs> 야, 너네 되게 귀엽다. 텅실텅실하니. 여기서 사는 고양인가 봐. 안녕, 그요밍 중이야? <laughs> 하이, 고양이. 별로 관심이 없어. <laughs> 댕글댕글. 어? 어디가? 너 등에 벚꽃 묻었어. 아, 귀여워. 잘 있어, 고양이 세 마리. 쑥바. 아, 여기 집인가 봐. 잘 있어라, 소바윙. 애꽁! 아, 얘네 봐. 벚꽃잎 사이에서 잔다. 벚꽃 이불이야? 야, 벚꽃나무 밑에서 아주 편안하게 잔다, 너. 귀여워. 잘 자야. 오늘 햇빛 쨍쨍한 날씨 좋다. 너무 좋다, 야. 나도, 나도 놀러 갈게. 소바위야.